있을 수도 있고 유리창이 모두 다 성에로 뒤덮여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른다.
그다음에 그, 그 여기에 푸석한 얼굴 보고 그 친구 얼굴이 떠올랐다고 했으니까
아니요, 푸석한 얼굴이 친구 얼굴입니다.
자기 얼굴을 먼저 본 거 아니에요?
아, 푸석한 얼굴 아니야. 이 푸석한 얼굴은 그냥 친구 얼굴 떠올린 거야. 자기 얼굴, 아유, 해석이 다들 아주 그냥 논문급이요, 다들. 아니야, 자기 얼굴 보고, 아, 내 친구 같은 내 얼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푸석, 덜컹거리 창에 어리는 푸석, 푸석한 얼굴? 이거 자체가 그냥 친구 얼굴. 친구를 떠올린 거야. 그냥. 내 얼굴 보고 친구를 떠올린 게 아니라 이 푸석한 얼굴부터가 친구를 떠올리는 얼굴. 어, 떠올리는 그냥 친구의 장면. 아, 그렇게 가야 돼, 이거는. 왜냐면 이 얼굴을 보고 친구여 하고 있으니까 이거 친구 얼굴이에요. 푸석한 얼굴. 아, 어, 이거는 독특한 해석인데. 아, 근데 참신하고 재밌었어. 어. 아, 창에 걸린 내 얼굴 푸석. <laughs> 네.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음. 다시 큰 소리를 말해야 된다고. 아이고. 십이 번 됐나요? 십삼 번 갑시다.
어, 이 길의 이미지부터, 그러니까 정확히 뭐라고 봐야 될까요?
어, 여기, 저기 뭐야, 성의꽃의 길은 친구와 가는 길을 거긴가요? 밑줄이?
네.
거기 맞아? 내가 못 찾아가봤어.
네, 이, 이보다 다 못한 것 같은데.
어, 뭐야, 내가 안 넣었나?
성의, 성의꽃의 길요?
네, 성의꽃의 길은 그거 하나밖에 없죠.
네.
어, 그러네요. 그러면 이 길은 정의로운 길이라고 하면 조금 오반가요?
어,
부정, 부정, 부정적 사회, 사회 모순에 대, 저항하는 으로 해석해도 괜찮을까, 그러면? 친구랑 함께 걸었던 길이래요. 이 친구가 근데 지금 감옥에 가 있대요. 면회가 안 되면. 그러니까 친구랑 나랑 같이 갔던 길은 독재 정권에 대한 저항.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 오버니까 내가 사회 모순에 대한 저항, 구조, 부조리한 권력에 대한 저항, 이렇게까지 해석하는 건 괜찮지 않을까, 내재적으로.
네.
그러면 그걸 찾아봅시다.
아, 사 번 맞네요.
몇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요.
사 번? 삼 번? 어, 이거 그거잖아요. <laughs> 별의 밤이잖아요.
네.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겠다. 이 길이, 어, 맞네. 내가 일제 저항해야겠다는 다짐으로 이 길을 썼잖아요. 괜찮네요. 딱 호환되네요. 어, 괜찮은데? 의도하지 않았는데. 별에는 밤이랑 연결이 되네요, 좀. 됐을까? 나 슬슬 마음이 초조해지고 있어. 조금만 스피드하게 하자. 오늘 다 안 하면 뭐 화요일로 미뤄야지 뭐.
잠깐만요.
십사 번.
아, 잠깐만. 십사 번에 일 번에서요.
어.
햇살이 따가워질수록 깊이 익어가는 벼가 그 역설이라는데 벼는 원래 우중충할 때보다 햇살이 따가울 때 잘 익지 않아요?
네. 음. 일단, 일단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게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난 기역을 역설로 보는 파가 아니에요. 제 학파. 왜냐면 이게, 아, 그래서 밑줄을 피는까지만 해놨는데, 기역을 역설로 봐요, 이게.
이 역설이에요, 기억은.
이게 내 입장이 아니라 교과서 입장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나는 일단 이걸 설명하기가 싫은데, 그래서 소심하게 이렇게 한 거야. 엄동혹한일수록 선연이 피다. 핀다는 행위는 꽃이 피는 행위밖에 없죠. 쓸 수 있는 말 중에는. 그러면 추울수록 피는 거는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요 정도는 역설로 좀 처리를 해줘야 돼요. 내가 역설로 안 보는 파는 뭐냐면 성의꽃까지 있으면 역설이 아니다. 어, 근데 성의꽃을 그래서 밑줄에서 제거하는 거야. 그래서 역설로 보고, 자, 요게 첫 번째 하고 싶었던 말, 역설로 저렇게 한다면 볼 수 있다. 저기까지 간다면. 근데 학교 선생님 따라서 성의꽃까지 밑줄 쳐놓고 역설로 하라는 선생님도 계세요. 이건 선생님마다 달라. 학교 선생님마다 달라. 작년 수특에는 아, 따로 역설을 안 써줬어요. 그리고 나는 역설 안 보는 파야. <laughs> 학교 선생님 여쭤봐.
서울에서 이거 나와 있었어요. 계속 봐서 그런데 서울도 나와 있었어요.
없을걸? 아, 아직 안 받았어.
아,
여러분들 일 학년 교과서에서는 역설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따가울수록 익어가는, 자, 따가워, 따갑다는 건 뭡니까?
어, 약간 부정
고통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고통을 준다와 익다는 뭡니까? 알맞게 성숙하다는 뜻이죠. 아, 따갑다와 아, 고통을 주다와 아프, 어, 깨달음을 얻다는 사실 괜찮지 않나? 어, 이것도 역설로 보기 쉬운데. 다만 이건 이거예요. 따갑다는 거는 부정적 정서를 유발시키는 건데 왜 성숙이라는 긍정적 결과를 반응으로 나오냐. 이게 역설이다. 그걸 룰로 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이거 옛날식 다 역설이야. 어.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장난 안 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저 엄동곡갈수록 선연의 피는 이거 역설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라. 십육 번.
이거 대조적 이미지가 어디서 나타나는 거죠? 이게?
삼 번 선지요?
네, 삼 선지에서 대조적 이미지.
너무 많아서 할 말이 없는데요. 천천히 해보면요. 어, 일단 차가운, 찬, 차가운 아름다움 할 때 차가운, 그리고 더운 가슴 할 때 더운. 벌써 촉각적으로 일단 대립적 이미지 보이죠?
아, 아 그래요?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요? 어, 더 있지 않나요?
더 있어요.
없네요. 이 정도. 어, 많, 많다고 생각했는데 별로 없네요.
그러면 혹한하고 성의꽃하고도 약간 대조적 이미지 아니에요?
네. 혹한하고 성의꽃은 왜 또 대조야?
아, 대조적 의미.
의미?
왜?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 해석했을 때? 혹한을 뭘로 해석하고 성의꽃을 뭘로 해석했어요?
혹한을 부정적으로 하고 성의꽃을 약간 긍정적.
아, 아, 좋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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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니까 엄동 혹한할 때 이 혹한을 아주 힘든 세상, 부정적인 현실 이렇게 해석하고 성의꽃을 민중들의 삶의 저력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면 충분히 대조로 의미상 대조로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선지 삼 번 대조적 이미지잖아요. 이미지. 의미가 아니라 이미지, 감각, 구체. 그러니까 감각을 찾아야 돼요. 이거. 어, 허리가 아프네. 십칠 번이요.
칠 번, 이, 사 번이요.
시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요? 네, 몰라요.
음. 몰라도, 한번 대답은 몰라도 된다 이건데. 에, 자, 사회현실에 대한 시가 아니에요, 이 시는. 이거는 희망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가 몇 군데만 찍어드릴게요.
고통의 밤.
어?
가혹한 고통의 밤.
가혹한, 어, 저기 중간에, 봐봐.
그게 절망적인 사회현실 아니에요.
성의 꽃이 언제 펴? 가혹한 고통 밤이 끝난 자리에 펴요. 아까 여기서 말한 성의 꽃은 고생이, 고난이, 부정적 현실이 끝난 다음에 찾아오는 희망, 밝은 미래, 이렇게 해석합니다. 밤이 끝나고 오는 성의 꽃. 예, 예, 밝은 미래예요, 밝은 미래. 그러니까 선지 사 번, 예, 성의 꽃은 절망적 과거가 아닙니다. 요 정도. 넘어갈게요. 자, 이십구 번까지. 아우, 왜 이렇게 많이 넣냐? <laughs> 좀만 듣죠. 오늘 건 좀만 더 찍어.
이십삼 번에 사 번에서 상상력을 차단시키는 게
네. 아, 그게 그거예요. 그게 그거야. 아까 김재훈이 말했던 거.
정서가
마지막 덜컥거리고 친구 얼굴만 구체 감각으로 제시하고 자기의 정서를 드러냈다고 보기 힘들죠. 예, 감정의 절제, 그리고 예, 상상력 차단 현실을 균형감, 예, 같은 얘기예요. 감정 절제. 아니, 이 선지가 아마 이거 내신 학교 선생님들 욕 좀 먹었을 거야. 수능특강 이거 성, 이거 수능특강 작년 이거 재작년 버전인데 작년 수특 버전을 갖고 왔거든요. 이거를 이거 수능특강 문제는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봉사활동으로 만들어서 주세요. 누가 이걸 냈는데 이게 평가원에서 채택이 돼서 실린 거야. 방금 이 멘트. 뭐 이성과 감성의 조화 막 이런 걸로. 작년에 이거 니들 선배들하고 아 이게 왜 그런가 해서 마지막 감정절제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감정절제야 이랬던 기억이 나요. 맞아 맞아.
구십구 번에 사 번이 좀 정확히 정답이 왜, 왜 정답인지 이해가
십구 번에 사 번이 정답인 이유를 모르겠다고요?
정확히 파악, 대충 알게 돼서 정확히 파악이 안 돼요.
음 그래요? A를 통해 A가 뭔지 보고 올까?
오랫동안 느끼게
어, 마지막 마지막 구행 오랫동안 면회마저 금지된 친구요. 이렇게 되는 거. 시적 상황. 부정적 상황이죠. 어, 짐작할 수 있는 시적 상황.
부정적 사회, 사회 모순 이런 것들이죠.
네.
사 번. 이거는 고통을 통해 어, 밑둥이 잘려도 새순이 돋는다. 즉 고통이 고통이 고통을 겪는다고 해서 어려운 게 아니다. 희망은 항상 있다. 이런 식이거든요. 전혀 다르거든. 나머지는 다 부정적 사회현실이 나와 있습니다. 괜찮죠? 이 정도. 자, 이십구 번까지 더 질문 없으세요?
이십사 번이요.
이십사 번? 네.
선지 이 번에서 여기에 사평역에서 이것도 시대 상황이 있는 거 아니야?
음.
암울한 시대 상황.
네, 저는 있다고 보여지네요. 사평역에서는 제가 알고 있는 시고 부정적 현실이 있어요.
그러면 이 번도 다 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달라는데.
반영하고 있는데
아, 그러네. 아, 참. 사평역에서의 부정적 상황은 시대 상황이 아니에요.
그냥 사람들이 힘든 거야.
내 사람들이 힘든 삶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있을 뿐 시대 자체를 부정적으로 보기 힘듭니다. 왜냐면 다 같은 이유로 힘들어하면 부정적 사회가 맞는데요. 각자의 사연, 누구는 감기, 누구는 엄마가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달라요. 특히 플럭이나 감기 걸린 거는 사회 현상으로 하면 조금 그렇죠. 코로나라고 모를까.
삼십오 번.
어, 자, 이십구 번까지 더 질문 없으세요? 자, 삼, 사십 번까지 질문해주세요. 삼십오 번이요?
예.
아유, 하기 싫어. 자, 보자. <laughs> 어, 번뜩이는
근데 이게 비, 이게 역설이라는데
기막히다. 아니, 뭔 또 니은이 없어져. 뭐 개소리야, 씨.
역설법이 사용됐대.
에이. 번뜩이는 기막힌 아름다움.
전혀 모순되는 게 없는데.
에이. 예, 여기는 어림도 없습니다. 아마 기억하고 헷갈렸던 것 같아요, 이게. 문제 출제가.
그럼 언더 혹한 그 자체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언덕은 혹할수록 선연이 피는 여기를 역설로 봐야 돼요. 본다면. 굳이 본다면. 자, 니은은 역설과 아무 관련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기막히다라는 어휘가 이게 옛날 문제라서 그래. 미안, 서수영 진짜 빼랄게. 그 언덕 혹한이라는 거, 아니, 기막히다는 거는 원래 무슨 뜻으로 쓰였을까? 부정적인 뜻으로만 쓰였어요. 아유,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아이고, 이렇게만 쓰였다고. 그래서 기막힌 아름다움이 와, 역설이다. 옛날에는 그럴 수 있는데요. 기막히다의 어휘적 뜻이 확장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 좋은데도 기막히다는 말이 써요. 이야, 맛이 기가 막힌데? 경치가 기가 막힌데? 쓸 수 있거든요. 그치? 옛날에 부정적 뜻으로만 사용됐던 때만 성립했던 역설. 하지만 기막히다의 뜻이 긍정적인 걸로 쓸 수 있는 걸로 확장되면서 더 이상 역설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됐지? 옛날 스타일 문제는 티가 난 거야. 구시대 유물은 좀 버려줬어야 돼. 오는 건 다 제거했어. 어, 이때 내가 시간이 너무 없었어.
성의껏 더 질문 있으세요? 자, 마지막 다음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에이, 요 시는 좀 힐링시잖아요.
용원.
와, 이것도 사십 개 넘었어. 어, 자, 마지막 작품.
일 번,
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질문. 오 번, 일 번. 그 다음
사 번.
사 번. 야, 이 시 좋지 않냐? 누가 시인이냐면 모든 세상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시인이다. 그럼 뭐가 시야? 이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내뱉는 이런 다정한 말, 뭐 일하는 말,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모든 행위와 말들이 다 시다. 저번에도 살짝 언급했지만 이 김종삼 씨는 문학계 평론, 평론가에서 그렇게 좋은 평을 받는 시인이 사실은 아니에요. 어. 너무 쉽다 시가 막 이런 평을 좀 받는데 우리는 고맙지. 시가 시이면 thank you지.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연민하고 있어요.
응?
연민하고 있어요, 사람들한테.
일 번이요? 일 번에 연민이란 키워드가 있나요?
아, 아니, 그냥, 그냥 그래요.
누가, 누구, 누굴 연민해요?
이 화자가 사람
화자가 여기 있는 사람들을요? 아니요. 예찬이요. 예찬입니다. 예찬. 예찬의 대상은 당연히 연민, 불쌍히 여길 수가 없죠. 대단한 분. 이 사람들이 시인이었군. 나 같으면 시인이 못 되는데. 이 시인이 못 된다, 스스로 시인이 못 된다는 멘트는 겸손함으로 일단 보라고 했죠. 다만 그 이면에는 평론에 대한 이런 네, 평가도 좀 담겨있긴 해요. 스스로. 스스로도 시인이라고 안 하세요, 이거. 아유, 나는 그냥 동화 작가입니다. 맨날 얘기해요. 동화 쓰신 분이에요. 동화 그리거든요. 아니, 동화를 쓰세요. 여러분들이 아는 동화도 몇 개 있을 텐데. 워낙 유명하신 동화 작가.
예를 들어서
몰라. <laughs> 동화는 내 전문이 아니야. 나 원래 전공 동화 할 뻔했어요. 나. 지금은 다행히 문학, 시문학 석사로 이제 돌아갔는데 원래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극, 극문학 전공을 처음에 들어갔어. 내가 결정한 건 아니고 교수가 뺑뺑이 돌려서 어, 얘 내가 마음에 들어. 내가 키울게 해서 그 홍모 교수님이 계세요. 그때 그분이 현대에 몇 안 남아있는 극작가야. 희곡작가야. 희곡작가. 이강백의 결혼 원고지 그런 거 옛날에 공부하신 분 있죠. 그런 거 현대에도 쓰시는 분이야. 그 사람 데리고 이제 극문학 같은 거, 희곡문학, 무대 연출 이런 것 좀 공부하다가 내가 깜빡하고 있었어. 내가 드라마나 영화를 안 본다는 거야. 왜? 그 연기하는 걸 보면 정말 막 아우 이거 연기하는데 오글거려서 못 보겠더라고. 자, 연극을 보는 순간 이 오글거림이 폭발했어, 폭발. 요 앞에서 막 내 앞에서 연기하는데 막 하면서 이제 견디기가 힘들더라고. 그래서 교수한테 아우 나는 원래부터 영화 드라마를 안 보고 이 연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거부감이 있다. 내가 배우를 하면 했지 내가 배우들이 연기하는 걸 못 보겠다.
그래서 이제 전화할 때 그때 추천해 준 게, 그러면 동화 연구가 어떠, 동화 연구 쪽으로 가는 게 어떠냐. 동화가 핫하다. 여러분들 학원 강사도 이거 고등국어 배워서 이 대학 국어 배워서 먹고 살 수 있는데, 사실 국어 중에 시장이 제일 큰 게 두 개거든요. 하나는 문제집 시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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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이가 아마 그런 거 팔거든. 되게 커요. 두 번째, 동화가 제일 커요. 그 다음. 엄마들이 본인 책은 안 읽고 어, 자기 여러분들한테 책을 사주지는 않지만 애기들한테 동화책을 사줘요. 그러니까 출판 시장에서 국어로 두 번째 큰 시장이 바로 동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돈 되니까 이거 하라는 거야. 처음엔 아 알겠습니다. 이 무대 연출 이런 것만 안 할 수 있다면, 희곡 대본 쓰는 거 아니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해서 이제 해봤는데, 아이고 내가 또 깜빡하고 있었어요. 내가 애기들을 혐오한다는 거야. 싫어한다 아니에요. 많이 혐오해요. 인간이 아닌 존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밥 먹는데 저번에 여자친구랑 순대국밥에서 순대 먹는데 애들이 뛰어다니는 거예요, 두 명이. 그래서 여자친구는 아유 시끄럽네 하면서 귀엽게 여기고 마는데, 나는 몰랐는데 얘, 여자친구 나중에 얘기하는데 내 표정이 완전 굳더래. 그랬더니 갑자기 막 눈빛이 싸늘해지더래. 어, 난 애기들이 별로 안 좋아. 아, 그래서 동화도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시하게 된 거예요. 웃기죠? 어. 시는 추천도 안 해, 교수들이. 왜? 이걸 직업으로 할 수 없을 텐데. 막 이렇게 해요. 뭐, 틀렸군요, 교수님들. 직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일 번이요.
이번에 그 배회하면서 시에 대한 고민을 했다고 나와 있어요. 삼 번에 나와 있는데요.
삼십삼 번.
네.
네, 맞습니다. 왜요?
아, 이거 배회하면서 고민했다는 예, 언급이 전혀 안 시가 전혀
이 자식이 내가 저번에 그, 이거 배회한 거라고 대놓고 말했구만. 아니, 이거 봐봐. 무교동, 종로, 명동, 남산, 서울역 앞을 걸었다. 이거의 배회지, 이 사람아.
아니 배회하면서 고민을
얘 배회하면서 고민한 거야. 하루 종일 돌아다닌 게 그냥 돌아다닌 게 아니라 시인이 뭘, 시가 뭘까? 시가 뭘까? 하면서 돌아다닌 거야. 고민하면서 배회했다? 맞습니다. 에이. 야, 유일하게 해석할 게 그거 하나야. 됐죠? 답이 사 번인 걸 못 골랐나요? 자, 기억에서 시인은 화자가 생각하는 자신의 모습에 해당한다.
네, 네.
예, 자기는 스스로 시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진정한 시인은 따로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기억이 나는 시인이 못됨으로라고 하잖아.
네, 이게 스스로의 모습이에요. 나는 시인이 못 된.
근데 이게 틀, 틀, 틀린 걸 고르는 건데요.
네, 사 번 맞다고요. 그래서 화자가 생각하는 자신의 모습. 아, 기억에서의 시인. 약간, 아, 시인만 보지 말고 그냥 기억을 봐요. 기억에서 나오는 나는 시인이 못됨이라고 하는 그 시. 내, 나는 안 되는 것이에요. 다시 기억 밑줄에 있는 시인의 의미는 나는 못 되는 것 이렇게 되지. 그게 내가 생각, 화자가, 작가가 생각하는 스스로의 모습. 나는 못 되는 것. 그럼 사 번 자신의 모습.
네.
기억에서 나는 신이었고 저의 글씨.
어. 문장 논리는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사 번 문제 질문 하나 드릴까요?
이번에 그 진행형을 서술하여 순간에 특별한 부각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디서 어떤 파트에
있어 생각나고 있어.
어, 잘했어요. 여섯 번째 줄인가요? 이게 육행에 생각나고 있었다. 진행형이에요. 이런 말도 해도 되나? 보조용언 활용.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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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놓쳐서 어떤 어떤 파트요?
안 들려.
순간 놓쳤어요.
뭐라고?
순간 놓쳤어요. 어떤 파트인지
어?
어떤 파트인지 놓, 놓쳤어요. 다시 한 번만
어, 네 말을 좀 천천히 다시 해주면 안 되냐?
다시 한 번만 어, 어떤 파트인지 좀 알려주세요.
다시 한 번만 도도도도도 이렇게 들려. <laughs> 다시 한 번만 뭐라고?
어떤 파트인지 좀 알려주세요.
어떤 어떤 파트인지 어, 갑자기 어, 파트는 어, 연을 말해요, 시에서.
파트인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그래서 어떤 연이라고 했는지 뭔 소린가 했는데 연이 없는데 시. 저기 여섯 번째 줄 육행 생각나고 있었다. 그래서 아, 거기가 진행입니다. 네, 시인이 먼저 이때 깨달은 특별한 순간이 맞습니다. 괜찮을까요? 어, 그 다음 오 번이요.
오 번에 자신을 부족한 존재로 여기고 있는 게 겸손 아니었나요?
오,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그런 부족한 존재라고 안 여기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안 여긴다고요?
실제로는 나는 시인인데 겸손하게 해야지 하고선.
아니요, 아니요. 겸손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고요. 이 아저씨 겸손하시네. 스스로는 뭐라고 생각하냐? 시인이 아니라고 생각해. 어. 겸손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 네, 니은 자신을 제대로 된 시를, 어, 맞아요, 맞아요. 자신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그걸 보는 우리는 이 사람 겸손하다고 평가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스스로 겸손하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죠. 이건 오만한 거지, 나쁜 놈이지. 아, 내가 좋아하는 분인데 욕하면 안 되는데. 사랑합니다, 김준. 어, 질문 됐나요, 오 번? 자, 얼른 마무리합시다. 십칠 번까지 질문해주세요.
십오 번. 십오 번.
십오 번.
십오 번에 삼 번에서
어, 바로 볼까요? 십오 번에 삼 번.
이거 현재형이 아니라 과거 진행형 아니야?
아니, 아까 그거거든요.
네, 현재형이 아니잖아요. 과거 진행형.
과거 진행형은 또 뭐야? 과거 진행형은 어 저기 저기 류경쌤하고 얘기하시고요. 아, 한국어 시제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어, 진행상인지 동작상인지인데요. 생각나고 있다. 아, 아, 잠깐만. 아까 그 선,
있었다니까. 일단 과거형이다.
아, 아까 똑같은 선지 있지 않았나요?
과거형인데, 네. 아까 그 사 번에, 사 번에
네, 그 진행형을 서술하여 순간에 특별한 부각한다.
어, 진행형은 맞아요.
네, 진행형은 맞아요.
뭐뭐고 이, 이 어가, 이 연결어미와 이 보조용언 it을 사용하면 진행형은 맞는데 현재형은 또 다르죠. 현재형은 아니죠. 어, 맞네요. 과거 진행형이네요. 과거인데 진행상을 사용했네.
저 삼 번, 삼 번도 틀린데.
십오, 지금 십오 번에 삼 번이죠. C. 생각나고 있었다.
현재형으로 부각하고 부각하고 있대요.
음. 네, 이거 틀렸습니다. 현재형이 아니라, 잠깐만, 아, 이게 현재형을 여기다 써버리면 좀 그런데, 한국어에서 일단 현재형이란 말이 없어요. 네. 현재형이란, 현재형이라는 말이 없고, 형은 상이라는 말 쓰고요. 진행상인지 이렇게 쓰고요. 현재 시제라는 말이 있지만 현재형이라는 말을 쓰지는 않습니다. 이 형은 사실상 우리말에서 상에 가깝거든요. 아, 이런 말을 써버리면 혼동이 되지. 이건 어때요? 어, 이 현재형이라는 근본 없는 말을 좀 제거하고요. 현장감으로 바꾸면 돼요. 현장감을 부각시키고 있다. 현장감으로 부각시키고 있다. 아, 이건 좀 어색하네. <laughs> 깨달음의 순간을 현장감을 통하여 부각시킨다. 이렇게 해야 맞는 선지가 됩니다. 자, 현재형이라는 말은 예, 통념상 현재 시제를 의미하는 거겠지. 현재 시제 아닙니다. 맞아요. 과거 시제 맞아요. 삼 번도 틀린 거예요. 그러면 현재 시제를 본다면 맞는 말을 바꾸려면 현장감은 괜찮아요. 이 진행상은 현장감을 주어. 그거 하려다가 꼬여버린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꼼꼼하게 공부했네. 훌륭합니다. 십칠 번까지 더 질문 받을게요. 어.
십사 번에
어. <laughs> 어.
십사 번에 그 일 번에 그 경이롭다는 깨달음이 너무 과해석을 한 거예요.
십사 번에. 네. 아니, 아니, 답이 아니에요?
그 답은 사 번.
그럼 사 번인데.
에헤이. 아, 경이로운, 놀랍고, 자, 경은 괜찮아요. 근데 이가 안 돼요.
다.
이가 다를 일자예요. 근데 다르지 않은 존재들이지. 우리 주변 사람들과 평범한, 약간 특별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여기 나온 사람들이. 화자가 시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특별하지 않은 우리 주변의 치열한 모든 민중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 경은 괜찮아요. 그 사람들한테 놀라움을 느끼고 있는 건 맞는데 이 다르다고 느끼진 않습니다. 그래서 경이가 좀 과한 거 맞아요.
그 화자가 그 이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하다고 여기지는 않은 거예요.
어. 네, 특, 아니, 특별한 존재라고, 어, 맞아요. 특별한 존재를 인식하지 않아요. 이런, 어, 맞아요, 맞아요. 특별한 것이 시가 아니라 평범한 모든 것이 시다가 주제예요. 그러니까 특별하다고 인식하는 순간 시의 주제가 깨져버리죠. 어, 맞아요. 특별하다고 느낀 게 아니에요. 시인은. 시는 평범한 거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지. 또 질문이요? 십칠 번까지? 나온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십팔 번에서 이십육 번까지 질문해주세요.
이십이 번이요.
이십이 번. 납작납작 넣었는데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니구나. 딴 거구나. 이십이 번. 또. 눈치 보고 안 하는 거 아니지?
이십사 번.
아, 이 새끼. <laughs> 이십이 번부터 봅시다. 네, 질문해주세요.
선지 이 번.
이 번. 저 공간들은 주요 공간, 화자가 발딛고 사는 가까운, 아이고, 공간이 아니라 가까운 공간이에요, 공간.
네.
어, 그러면 맞는 말, 아, 그래도 맞는 말로 마, 마음에 안 들어요?
네.
화자가 걸어갈 수 있는 공간, 화자가 생활권에 있는 공간, 화자가 발 디딜 수 있는 공간. 네.
가까운, 집하고 가까운 건가?
네, 가까운 공간. 화자가 발 딛고 사는 데와 가까운 데. 걸어갈 수 있으면 당연히 가까운 데지. 네. 됐죠? 다음 이십사 번.
선지 이 번하고 사 번.
선지 이 번하고 사 번. 예, 똑같은 주제죠. 이 윗글을 보기로 바꿨대요. 보기로 바꿨대. 보시니까 아니, 사람들의 대, 어, 대화들로 봤네. 몇 번 선지 고르셨다고요?
사 번 골랐어요.
한번 볼게요. 원작의 화자가 바라본 사람들의 입장에서. 네, 봐봐요.
사람들의 입장에서 쓰는 게 아니라 화자 입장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
아, 봐봐. 원작의 화자 입장에 화자가 바라본 사람들 누구였죠? 평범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 그쵸?
어, 혹시 고귀한 인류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가요?
약간 그 윗글에서 원래 고귀한 인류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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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보기의 밑에서 두 번째 봐봐요. 잠깐만. 어린 자식 떠올리며 연로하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엄청난 고생이 되어도 남을 속이지 않고 부지런히 살아가는 우리들의 생활. 이 시의 화자는 누구야? 시인이야, 시인이 아니야? 이 보기의 시인은 화자는. 시인이에요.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네.
치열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보기의 화자라고. 그러면 이 치열하게 살아가는 평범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아까 원작 김종삼의 시에서 대상이었던 사람들 아니야? 그러면 사 번이 말로 논리가 되죠. 원작의 화자가 바라본 사람들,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이 화자가 돼서 시를 써봤다는 거지. 괜찮은데요, 사 번? 어, 이 문제 좋은데?
답이 이 번이었죠? 자신의 삶에 대한 철저하고 주도. 아이, 뭘 또. <laughs> 자, 또 질문 있으세요? 자, 없으면 삼십사 번까지. 야, 여긴 틀리지 마. 뭐 없어. 야, 사십 번까지 질문. 잠깐만, 자리 뜨지 말고 요거 갖고 조금만 쉬자. 어, 준영아, 뒤로. 야, 몇 페이지? 아, 저기, 잠깐만. 뒤로. 뒤로. 야, 그, 만세전 아예 언급도 없었다고 했는데, 언급했다는 말이 누구지? 너지?
네.
아, 뭐 주신 거 없어?
네, 안 줬어요.
이런 년, 알았어. 그래서 뭔지 몰라서 수투가 교과서 버전 두 개 갖고 왔어요. 두 개가 장면이 좀 달라요. 다 안 볼게요. 이 소설을 다 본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나올 만한 데가 몇 군데만 볼게요. 그러면 되겠죠? 자, 지금 사 분이니까 십일 분만 쉬자. 한 번만 쉬자. 십오 분에 이어서. 하나의 십 분, 한, 한 작품 십 분에 끝내면 가능하겠다.